그래도 찾아봐야겠지? 여기 있었네. 큰일 날 뻔했네.
와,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셨네. 역시 주희님이야.
오셨어요?
오늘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저 정말 고생했으니까 오늘 지갑 두둑히 준비하셔야 돼요.
당연하죠. 우리 오늘 먹고 싶은 거 배 터지도록 먹어봐요.
<laughs> 좋아요. 그럼 일단 실험부터 할까요?
실험대로 가시죠.
네.
고마웠어요. <laughs>
끝나고 삼겹살 사주세요.
소고기 사드릴 건데요.
진짜요? 오, 소고기 완전 좋죠.
그죠? <laughs>
<laughs> 이 실험대가 너무 혼잡한 거 아니에요?
아, 이게 또 나만의 정리 방법이 있다고요. 이게 또 우리가 쓸 기구도 많잖아. 빨리 앉아요, 빨리 하게.
그래도 자리는 좀 정리하고 실험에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